따라왔습니다. 김진태 의원이 지난주에 우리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태 규탄하는 일 인 릴레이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저도 릴레이 시위에 동참하려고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아까 한 시간 정도 어 제가 릴, 규탄 시위에 참여하고 이 자리에 인사드리러 오게 되었습니다. 이 엄동설한에 풍찬 노숙하시면서 우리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고 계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정말 존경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문재인 정권은 저는 거꾸로 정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든 게 거꾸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바퀴 더, 반 바퀴만 거꾸로 하면 바로 가는 거죠. 상식과 비상식이 거꾸로 되어 있고, 얼마 전에는 또 경제 대통령이라 그러더라고요. 경제 대통령 맞습니까? 경제 폭망 대통령은 맞는 얘기죠. 하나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공정과 정의의 가치가 지금 확립돼 가고 있다 그럽니다. 맞습니까? 그것도 거꾸로 해석하면 맞죠. 그래서 거꾸로 정권입니다. 이 거꾸로 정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 자유 우파 애국 국민 여러분들의 힘으로 바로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릴레이 시위에 참여한 것도 그런 것입니다. 이 인권이라는 것은 뭐 좌파 우파 무슨 뭐 이런 계급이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의 생명만큼 소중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이 생명과 인권이 한순간에 유린돼 버렸습니다. 딱 두 글자만 들어가면 인권도 없고 생명도 없습니다. 북한이라는 글자만 들어가면 왜 탈북자 인권은 없는 것입니까? 모든 국민이, 탈북자는 우리 국민 맞습니다. 그죠? 탈북자 모자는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찾아왔는데 굶어 죽습니다. 귀순한 어부들, 어민은 다시 사지로 내몰립니다. 강제 북송당하면서. 저번에 우리 판문점에서 취재하려던 탈북자 출신 기자도 취재 못하게 했죠. 북한자만 들어가면 인권이 이제 어느 순간에 없어지는 게 지금 이 정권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생명과 인권은 소중하다는 그 가치를 좀 이렇게 우리 국민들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고, 우리 국민들 여러분들이 우리 젊은 세대들도 그것을 알기 좀 했으면 좋겠다 해서 저도 거기 동참하기 위해서 잠시 이 자리에 왔었습니다. 함께 여러분과 함께 늘 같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까 여기를 제가 지나가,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 천막을 전부 철거를 하고 막 청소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아, 이제 그만하시나 보다 하면서 이제, 이제 좀 따뜻한 그늘장으로 좀 가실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더니 더 많이 모이셨어요. 그러니까 어제 비가 와서 그 쳤던 천막을 치우고 다시 이렇게 전열을 정비하는 과정을 제가 잘못 보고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아, 참 힘이 나긴 하지만 이게 정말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하실 수 있을지 참, 예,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오늘 사십칠 일째 시월 삼일 날 오셨다가 지금까지도 지금 집에 못 가신 분들이 계시는데 이렇게 고생을 하셔서 저는 옆에서 이제 그 일 인 시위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 이번에 그 강제 북송 사건을 살인 정권을 규탄하는 이 일 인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하루 종일 계속 하고 있는 거는 아니고요. 릴레이식으로 계속 한 시간씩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하다가 이제 뭐 일주일 지나고 뭐 이러다가 이제 이게 시들해지고 끝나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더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와서 도와주셔도 뭐 해주실 수 있죠? 아니 뭐 사십칠 일을 한 데서 이렇게 지내시는데 한 시간을 서서 계시는 거야? 이거 뭐, 뭐 일이 되겠습니까 이게. 그래서 정말 든든한 생각 하고요. 아마 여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저 일 인 시위도 뭐 끝이 안 나겠다 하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네, 고맙고요. 저 일 인 시위는 왜 하는 거냐? 사람을 어떻게 그래 그 짐승 같은 어? 이 맹수 우리에다가 집어넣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스물두 살, 스물세 살밖에 안 되는 그 어린 애들을 그래서 참다 참다 못해서 나왔는데 요 며칠 지나면서 보니까요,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 북한에 잘 보냈다고 하는 인간들이 다 있어요. 이란 정말 우리 당에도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참, 정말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고요.
옛날 그 백남기 그 왜 농민이 사망해서 그 부검하려고 그 소란스러웠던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그때 이 사람들 입만 열면 야, 박근혜 정부 인간에 대한 예의가 없다. 어, 사람이 죽어서 저렇게 누워있는데 거기다가 칼을 대려고 하냐? 이랬던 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 사체에 대해서 사인을 밝히려고 하는 부검도 인간에 대한 예의가 어쩌니 하면서 못하게 했던 사람들이 살아있는 청년 두 명을 그래 그 사자 우리에다 던져놔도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살인 정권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을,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이런 애국 동지 여러분들 계시기 때문에 희망은 있습니다. 저희 한국당도 정신 차리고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모처럼 오셨는데 제가 조금 토크를 잠깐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국회 예산도 통과되려고 하고 패스트트랙에 공수처법도 지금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고 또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개정안도 날치기 통과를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많고 또 지소미아도 걸려있고 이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선에 공수처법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공안 검사를 하셨고 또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는 김진태 국회의원한테 말씀을 묻겠는데요. 윤석열 검찰총장이 문재인이 하고 지금 붙어가지고 제대로 조국이까지 감옥에 보내야 된다고 보는데 조국이 집어넣을 수 있는지, 그리고 문재인은 윤석열 검찰총장을 자르려고 계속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되는지, 윤석열과 문재인의 싸움에서 우리가 이렇게 같이 밤을 새면서 청와대 앞에서 계속 우리는 윤석열을 적극 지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하는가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공수처법을 자유한국당이 확실히 막을 수 있는지 이 두 가지를 우선에 묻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요새 윤석열 뭐 좀 인기가 올라가는데 그 사람 무슨 영웅 아닙니다. 안 그렇습니까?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예, 그렇다고 우리가 뭐, 뭐 무슨 뭐 욕을 하고 비방할 건 없지만 당연한 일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지켜보면 됩니다. 아니, 저렇게 죄목이 뭐 열세 가지씩 되는 어, 저런 비리 가족 구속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걸 가지고 그렇게 무슨 뭐 대단한 뭐 영웅인 것까지 그걸 뭐 기대해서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질문하셨는데 대통령이라고 해도 윤석열을 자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임기제가 보장이 돼 있어요. 검찰총장 임기 이 년. 그런데 그거를 뭐 중간에 막 잘라버리면 이거 완전히 법을 무시하는 건데 이 국민 여론을 봐서라도 그렇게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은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법에 나와 있는 데만, 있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조국이 뭐 묵비권 행사하고 뭐 하는 거는 자기 죄를 인정한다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더 이상 눈치 보지 말고 빨리 구속영장 청구하고 거기서 멈추지 말고 무슨 버닝썬이니 뭐 사모펀드니 고구마 줄기처럼 의혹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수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수처법이 지금 오늘 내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안 되는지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죠? 일단 헌법 위반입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검찰청을 두 개씩 만들라고 헌법이 허용을 해놓지 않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헌법 위반이기 때문에 이게 될 수가 없는 건데 저렇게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 우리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가만히 보니까 저 민주당 쪽에서도 반발 기류가 조금씩 이제 잡히고 있습니다. 예. 야, 이거는, 이거 너무 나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이게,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냐? 조금 정신을 차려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다른 거는 몰라도 첫 번째, 이 공수처법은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는데 우리 국민들도 지금 생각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어떻게든 꼭 막아내겠습니다.
예, 정말 우리 김진태 의원 꼭 막아주실 것을 믿으면서 박수 한번 더 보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박대출 국회의원한테 묻겠습니다. 박대출 국회의원은 언론, 신문 기자 출신인데다가 계속적으로 자유한국당에서 자유 언론을 지키는데 늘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역할하고 본인이 스스로 머리도 깎고 할 정도로 행동력이 확실히 있는 진주 농계의 정신, 진주 선비의 정신 확실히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여기에서 전광훈 목사님 백육십이 일째, 그리고 이 자리에서 사십육 박 사십칠 일을 하고 또 팔 일오 시월 삼 일 개천절 한글날 시월 이십오 일 이십육 일 밤을 새우고 십일월 이 일 구 일 십육 일 수백만이 계속해도 이 언론이 보도를 잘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될지, 박대출 의원이 기자도 하셨지만 지금도 국회에서도 언론 담당을 하고 계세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왜 보도가 안 되는지 이거 한번 좀 대책을. 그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요즘에 유튜브도 너무 노땅 많이 붙이니까 미국에다가 아주 서버를 하나 설치하자. 그 돈도 많이 드는데 목사님은 그거 안 됩니다. 하도 신문이고 언론이 보도 안 하니까 그러면 신문사를 하나 만들자 이러시는데, 아유 돈이 얼마나 됩니까? 신문사가 됩니까? 이 정도로 제가 말리고 있는데 정말 열통이 터질 정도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이 뭘로 흥한지 아십니까? 가짜뉴스로 흥한 정권입니다. 그죠? 근데 지금 또 가짜뉴스를 탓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언론 보고 성찰하라 그러고 이제 은근히 겁박하고요. 국무총리는 아예 내놓고 지금 가짜뉴스라는 뭐 이상한 책 하나 만든 사람, 그, 그거를 이 지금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 여기가 지금 언론을 담당하는 두 개 부처입니다. 여기에 그 직원들한테 백 건 넘게 돌려요. 왜 돌리는지 아십니까? 가짜뉴스 빨리 잡으라고. 그리고 방송통신위원장 이 사람도 임기가 다 이 년 보장됐는데 중간에 내쫓습니다. 그래놓고 또 새로 이제 아주 저기 민주언론, 민, 민노총 산하에 그런 좌파 언론인 운동하던 그런 사람을 또 방송통신위원장으로 또 임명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가짜뉴스 잡으러. 기가 막힐 지경입니다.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이 누구보다도 언론의 비호를 받고 있는 정권입니다. 민주노총 산하의 언론노조가 장악하고 있는 언론, 그걸 통해서 비호를 받고, 언론이라는 것은 권력을 견제를 해야 되는데 그 견제를 하지 않고 오히려 권력과 한편이 되어 있는 이런 통속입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이 정권과 한편입니다. 한 통속이고. 그런데 이제 한 몇 개 일부, 극히 일부 남아있는 그 언론마저도 지금 못마땅한 겁니다. 그 언론은 편을 잘 안 들어주니까. 그리고 유튜브 방송은 자기들 편을 조금 안 들어준다고. 그거 이제 지금 때려잡지 못해서 지금 안달이 나 있는 정권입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진시황도 실패를 했습니다.
언론을 장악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의 이 말과 생각을 국민의 입에 재갈을 물릴 수는 없는 겁니다. 이 백이십일 세기 이 지금은 가능한 것처럼 보이겠지만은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막 답답하시죠? 우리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의 실정에 대해서는 언론이 제대로 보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 거, 이 엄동설안에 추위에 떨면서 대한민국 지키간다고 애쓰시는 모습, 이거 안, 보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죠? 지금 방송이라는 데 이런 데에 있습니다. 공중파 방송, 공영방송이라는 데에서는 무슨 보도국장이 나와가지고요. 몇 명 몇 모이지도 않는데 딱 보니 백만 명이라 이래가지고 그, 그 지금 보도국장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딱국장입니다. 딱국장. 그거는 저희들이 만든 이름도 아니에요. 그 내부에서 딱 보니 백만이라고 한다. 자기들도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부르는 게 이게 지금 오늘의 언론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맞서가지고 싸우려니까 너무나 힘이 제가 부족합니다. 국회에서 제가 버티고 이 년 동안 제가 이 문재인 정권의 언론의 장악에 대해서 싸우고 있는데 혼자 힘으로 너무 부, 부족하고요. 여러분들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인이고요. 여러분들이 바로 문재인 정권의 이 잘못된 언론 장악에 대해서 맞서 싸울 수 있는 진정한 언론이십니다. 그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똑바로 언론을 바로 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십시오. 저도 끝까지 언론 장악에 맞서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만, 하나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선거법 개정 때문에 황교안 대표가 여기 가서 손학규 그 바른미래당 대표하고 뭐 옥신각신 소리가 높아지고 이랬는데, 선거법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으로 고쳐지면 자유한국당이 가장 타격을 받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이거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국회에서 막아낼 수 있는지, 저것도 날치기 당하는 거 아닌지 어떻게 국회의원들은 보십니까?
네, 그것은 걱정스러운 게 하나가 있고 또 반대로 또 조금 또 긍정적인 게 면에 하나가 있습니다. 걱정스러운 것은 이 사람들이 지금 표를 위해서는 뭐든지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도대체 상식으로서는 납득이 안 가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른다 그런 생각에서 불안한 측면은 있습니다. 근데 다만 또 하나가 또 반대 긍정적인 측면은 뭐가 있느냐.
요즘 원래 저 사람들이 이백이십오 대 칠십오라고 해가지고 지역구 이백이십오, 비례 칠십오라는 숫자를 만들어 놓는 그런 선거법을 지금 강행하려고 하는데, 요즘 갑자기 이백사십 대 육십, 이백오십 대 오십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그 국회의원, 자기들 내 국, 내부의 국회의원도 자기들 지역구가 없어져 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 국회의원이라는 게 말이죠. 자기 지역구 하나 날아가면은 이건 뭐 다른 것도 없습니다. 자기 오로지 거기에 매달려 있는 사람들이 모이는 집단이기 때문에 이거는 당에서 명령을 해도 그건 들어주지 않을 거고, 이에 대한 불안감이 이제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비례대표를 좀 줄이고 지역구를 조금 늘려가지고 이 반발을, 내부에 있는 반발을 조금이라도 좀 줄여보고 이렇게 할까 싶어가지고 그런 걸 지금 나오는 게 바로 지금 이백사십이니 이백오십이니 하는 그런 겁니다. 그만큼 아, 이게 쉽지 않을 거다. 자기들 내부에서도 반발을 하나로 모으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우리 자유